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영상은 아인슈타인의 철학적 사고가 물리학적으로 어, 발전한 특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약속을 정할 때 강남역 일 번 출구에서 만나자 이렇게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꼭 강남역 일 번 출구에서 두 시에 만나자 이렇게 해야 약속이 확정되잖아요. 우리는 시공간을 하나의 개념에서 지금 살고 있는 사 차원 세계에서 어, 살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laughs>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들한테 쟤는 사 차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laughs> 쟤는 정확히 에, 정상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나 똑같습니다. 우리는 사 차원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인슈타인 이전에 뉴턴의 세계에서는 공간은 공간으로, 시간은 시간으로 서로 어, 분리돼 가지고 어, 완전히 독립된 것으로 존재를 했었죠. 어, 각각 따로 놀았었는데 아인슈타인 시대로 오면서 시공간이 합쳐져서 어, 같이 묶여져서 어, 돌아가게 된 것이죠. 애초에 우주가 생겨나면서 시간과 공간은 함께 묶여져서 이렇게 태어났다, 아, 그렇게 보는 시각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에, 시간과 공간, 타임 스페이스를 하나로 어, 만든 그 이론을 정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학자 맥스웰은 아인슈타인이 태어난 해에 이제 돌아가셨다고 그러는데, 맥스웰이 맥스웰 방정식에서 빛이 파동이라는 사실을 이미 이제 아인슈타인 이전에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물리학자들은 우주에 에테르라는 매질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결파가 가려면 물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소리를 들으려면 소리도 파동이니까 공기의 매질을 타고 소리를 우리가 전달을 받기 때문에 뭐 상식적으로는 빛도 파동이니까 뭔가 어떤 물이나 공기처럼 이 매질을 타고 갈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물리학자들이 생각을 한 거죠, <laughs> 상식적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에테르라는 매질을 찾으려고 수많은 실험을 했는데, 많은 과학자들이 그 에테르를 찾는데 실패를 했다는 것이죠. 많은 과학자들이 빛의 속도가 바뀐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우주 공간에 에테르라는 매질을 타고 빛이 움직이게 되면, 예를 들어서 바다에서 배가 움직인다고 했을 때 물살이 빠를 때는 배가 빨리 가고 물살이 느릴 때는 배가 느리게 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매질의 그 상태를 배 타고 배가 움직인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에테르라는 공, 그 우주상에 그 매질이 있을 때 그 매질을 타고 빛이 움직인다면은 그 매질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빛도 속도가 바뀔 거라고 많은 과학자들이 생각을 하고 그 매질을 찾으려고 많은 실험을 하고 있을 때 아인슈타인은 <laughs> 아니다. 어, 빛의 속도, 즉 광속은 딱 일정하다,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특수상대성 이론에는 두 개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관성 좌표계의 물리 법칙은 똑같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광속은 불변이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전제 조건인데, 이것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상대성에 대해서는 이제 아인슈타인 이전에 갈릴레이가 속도의 상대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했는데요. 어, 관찰하는 대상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진다는 게 갈릴레이의 속도의 상대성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이제 승용차가 있다고 할 때 그 옆에 내가 이 차를 타고 이백 킬로미터로 가면 백 킬로미터의 승용차를 타고 달리는 사람은 백 킬로미터만큼의 속도의 차가 나죠, 당연히. 내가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니까 내 입장에서 보면 저쪽보다 내가 시간당 백 킬로미터의 속도가 더 빠르게 가는 거죠. 근데 서 있는 상, 제삼자가 볼 때는 백 킬로미터에 탄 사람은 백 킬로미터 속도로 가고 있고 나는 어, 시간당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또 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이백 킬로미터의 차를 타고 내 옆에를 같이 간다고 했을 때는 그 이백 킬로미터에 나도 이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이백 킬로미터를 다 가고 있는 그 상대방과 나는 똑같이 속도가 영입니다. 똑같은 속도로 가기 때문에 같이 가면서 대화도 할 수 있는 거죠. 또 내 옆좌석에 탄 사람은 같은 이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속도도 같기 때문에 속도가 영이죠. <laughs> 그 사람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속도가 틀리다는 얘기죠. 다 정지해 있는 사람이 느끼는 거, 백 킬로미터 가는 사람이 느끼는 속도, 이백 킬로미터 가는 사람의 속도는 다 그 사람이 그 위치와 그 속도에 따라서 그 감각적으로 속도를 다 느-, 다르게 느낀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아인슈타인 전에 갈릴레이가 말하는 속도의 상대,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그 속도의 상대성이죠. 자, 근데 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 자동차와 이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 자동차, 그리고 그 옆에 <laughs> 빛이 가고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죠. 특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은 일단 빛의 속도는 삼, 아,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붙박입니다. 그러니까 아, 빛의 속도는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변하지 않는다. 이게 이 빛의 속도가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불변이라는 의미는, 일단 아까 제가 예를 든 대로 내가 지금 이백 킬로미터의 자동차 승용차를 타고 가고 있다고 했을 때 옆에 에, 빛이 같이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어, 삼십만 킬로미터에서 나하고 같이 이제 내가 이백 킬로미터 가니까 빛이 가고 있다 그러면은 이백 킬로미터를 뺀 만큼의 얘가 빠른 게 아니고 이 빛은 그냥, 그냥 삼십만 킬로미터로 간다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이 초속 이십구만 구천구백 킬로미터로 가더라도 이 빛은 삼십만 킬로미터에서 이십구만 킬로미터를 뺀 만큼의 빠르게 지나가는 게 아니고, 얘는 내가 이십구만 킬로미터로 가더라도 그냥 여전히 삼십만 킬로미터로 간다는 얘기거든요. 빛의 속도가 불변이라는 얘기는 인류가 엄청나게 빠른 우주선을 만들어서 이 빛의 구십구 퍼센트의 속도로 어, 갈 수 있는 그 우주선을 만들어서 빛, 빛의, 빛의 속, 빛과 같이 간다고 했을 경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주선은 빛의 속도의 구십구 퍼센트로 가는 거지만 얘는 여전히 삼십만 킬로미터로 그냥 간다는 얘기예요. 빛과 나의 속도가 이렇게 조금씩 해서 조금씩 이렇게 멀어지는 게 아니고 빛은 여전히 그냥 삼십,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빠르게 그냥 가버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빛의 구십구 퍼센트의 속도로 우주선을 타고 가도. 이거를 정확하게 <laughs> 이해를 해야만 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이제, 에, 이해할 수 있는 그 전제 조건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빛의 속도는 초당 삼십만 킬로미터로 붙박이고, 어떤 물체, 어떤 것도 빛의 속도를 초과할 수도 없고 똑같이 빛의 속도까지 이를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상대성 이론에서는 뭐, 뭐 빛의 속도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까지는 갈 수 있지만 어떤 것도, 어, 빛의, 에, 속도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 이게 기본적인, 에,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주에서는 광속이 삼십, 초당 삼십만 킬로미터라는 그 불변하는 붙박이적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에, 시간과 공간이 그 빛의 속도에 대해서 바뀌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이, 어, 살면서 이 볼펜의 길이라는 어떤 기준점이 있으면 내 팔이 이 볼펜에 비해서 길다, 아니면 이 손가락이 볼펜에 비해서 짧다는 이런 기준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와 같이 어떤 이 볼펜과 같은 어떤 비교의 기-, 절대적인 기준점이 우주에서는 광속이 삼십만 킬로미터라는 그 절대적인 불변의 기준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불변, 이 절대적인 광속의 불변의 원리가 우주의 물리법칙 이걸 만드는 그 절대적인 가치를 가진 기준점이 된다는 것이 이제 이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는데 기준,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멈춰 있지만 사실 지구가 자전을 하고 또 공전을 하니까 나도 움직이고 있고, 또 화성에 있는 어떤 존재가 있다면 그 존재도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고, 이 우주에는 움-, 움직이지 않는 물체가 없는데, 그러면 지구와 화성처럼 아니면 다른 행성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통합하는 우주를 하나의 원리로 움직이는 그런 물리 법칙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개념에서 어, 상대성 이론을 아인슈타인이 생각을 하게 됐다. 지구와 우주는 어떻든 같은 물질계이기 때문에 지구에서 통하는 물리 법칙이 이제 우주에서도, 우주도 물질 세계이기 때문에 똑같은 물리 법칙이 적용이 돼야만 어, 같은 물리 세상에서 그 똑같은 우리 물리 법칙을 가지고 어, 사용할 수가 있는데, 뉴턴의 중력 법칙은 그 우주에서 어떤 부분에서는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과학자들이 왜 그런지 찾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우-, 지구만 생각하지 말고 이 우주 전체를 통합하는 그런 물리 법칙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 우주 전체 어디에나 있는 이 빛 광속, 빛의 속도가 삼십만 킬로미터로 변하지 않는 붙박이의 기준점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laughs> 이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우리처럼 문과적인 감성을 가진 분들한테 계속 강조하는 게, 이 비, 뭔가의 우주의 기준점이 있고, 우리가 생각, 우리가 전에는 공간과 시간이 불변이다. 우리가 감각적으로 지금 이 위치라든지 이 모든 공간은 이게 변한다고 생각을 안 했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변할 거라고, 공간과 시간은 붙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아인슈타인은 그걸 거꾸로 생각한 거예요. 우주를 통합하는 물리 법칙을 만드는 지구의 물리 법칙이 아니고 우주의 물리 법칙은 빛은 우주 어디 어느 곳에나 있기 때문에 그 빛의, 빛을 기준점으로 두자. 그러면, 그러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빛 광속이 기준이 되다 보니까 공간도 변하고, 즉 거리가 변하는 것이고, 이제 시간도 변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 특수상대성 이론은 특수한 조건에만 해당되는 이론이거든요. 말 글, 글자 그대로. <laughs> 이 특수한 경우라는 것이 첫 번째는 서로 등속 운동하는 두 좌표계 사이의 관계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는 광속이 불변이라는 그 조건, 특, 특별한 조건인데, 이제 이 두 번째 조건은 계속해서 이제 일반 상대성까지도 이어지는 그 조건이에요. 그런데 이제 첫 번째 조건인 그 등, 등속 운동하는 그 두 좌표계라는 게 이제 특별한 그 조건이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다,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다 가속을 하잖아요. 움직이고 이렇게 빨리 움직이고. <laughs> 그런데 특수상대성 이론은 등속 운동한다는 거죠. 속도가 똑같은 거, 아니면 그냥 그대로 있다는 거. 관성좌표계라는 게 이제 관성이라는 말은 우리가 뉴턴의 관성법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대로 움직이는 물체는 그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그 성질이 있고, 멈춰 있는 물체는 그대로 멈춰 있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는 게 그게 관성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버스가 가다가 빨리 출발하면 뒤로 넘어지려는 힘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게 속도가 변하는 건 이제 가속도가 생기는 거니까 등속 운동이 아니죠. 그건 이제 나중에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이제 그 가속도에 대한 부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삶에서 일어나는 그 상대성 이론이 이제 나중에 가면 일반 상대성 이론이고, 지금 이제 이거 특수한 경우는 등속 운동하는 물체에 한한 이론이기 때문에 이제 특수한 경우에 상대성 이론입니다. 등속 운동이라는 거는 일정한 속도로 운동한다는 것이니까 이제 또 누구나 이해하기는 쉽지만, 빛의 속도가 불변이라는 경우는 이제 모든 그 관성 좌표계, 아까 말씀드린 그 관성에 대한 부분이죠. 모든 관성 좌표계에서 빛의 속도는 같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빛의 속도가 불변이라는 거는 뭐 이 특수상대성 이론이나 일반 상대성 이론이나 아, 마찬가지로 이 에, 광속 불변의 원칙은 우주와 자연의 근본 상수로서 그냥 딱 붙박이를 시켜놓은 거예요. <laughs> 아인슈타인이. <laughs> 그래서 이 광속은 이제 진공 상태에서 모든 음, 광속은 관찰자에게 동일하게 이제 적용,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대성 이론은 이제 빛이 절대적인 불변의 붙박이의 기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 광속에 따라서 시간과 공간이 에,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가졌던 그 고정관념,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지위가 있고 변하지 않는다는 지위를 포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상대적으로 흐르고 길이도 변하게 되는 거죠. 광속이라는 건 절대적인 것을 놨을 때 시간과 공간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제 우주선을 타고 인간이 지구 밖으로 나갔을 때 이 지구에서 움직이지 않는 인간이 봤을 때 그 지구, 우주선 속의 인간은 시간이 상대적으로 흐르고 어, 길이도 상대적으로 어, 변하는 거죠. 그리고 그 우주선에 탄 사람이 지구에 있는 인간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시간과 공간이 상대적으로 흐른다는 그 이론이 에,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즉 우주에서는 공간과 시간에 대한 절대 기준이 없고 관측자가 기준이 된다는 것이 이 상대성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 특수상대성의 두 가지의 특수한 조건 하에서는 움직이는 어, 물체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르고 길이는 수축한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의 이제 그 결과치는 어, 첫째는 시, 음, 움직이는 물체에서는 시간이 팽창하고 어, 길이가 수축한다, 아, 이런 음, 이론이 되겠습니다. 움직이는 물체 안에서 시간이 느려지고 이제 길이가 단축한다는 많은 실험들이 있어요. 동영상에서 특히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서 있고 기차 안에 사람이 기차를 타고 간다고 했을 때 어, 번개가 어, 쳤을 때 나는 번개가 딱 수직으로 내려오는 것처럼 느끼지만 기차를 타고 가는 사람은 그 번개가 이렇게 시간적으로 늘어진다는 그런 이제 어, 효과라든지 어, 수많은 그런 뭐 현상들을 가지고 이 상대성 이론을 실험한 것들이 있는데, 뭐 만약에 부족하면 그런 동영상을 보시면은 그 결과에 대한 거는 저는 이제 수식이라든지 수학적인 개념은 빼고 순전히 문과적인 관점에서 특수상대성 이론에 대한 이, 이해에 대한 관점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수식, 어, 수학적인 개념을 이제 좀 더 파악을 하려면 많은 동영상들이 <laughs> 수학적인 걸 얘기하는 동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그 인터스텔라라는 그 영화가 상대성 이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영화라고 그러거든요. 그 인터스텔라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아버지 쿠퍼가 그 우주선을 타고 어, 갔다 왔을 때 딸 머피가 <laughs> 늙어서 할머니가 돼 있잖아요. 아버지 쿠퍼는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 우주선 안에서 어, 있다가 왔기 때문에 시간이, 시간이 팽창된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시간이 늘어지는 개념이에요. 그럼 이제 초침이 좀, 초침 간격이 늘어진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쨌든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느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거리는 짧아진다. 그래서 아버지 쿠피, 어, 쿠퍼가 이제 블랙홀 근처에 갔다 왔을 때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보면 이제 중력이 강해서 그랬던 거고, 어쨌든 지금은 특수 상대성 이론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움직이는 물체를 타고 빨, 빠른 물, 빠른 우주선을 타고 갔다 왔기 때문에 이제 나이를 먹지 않고 여전히 에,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 있을 거고, 어, 지구에 있던 이제 딸 머피는 늙어가지고 할머니가 돼 있었던 거죠. <laughs> 지구에 있는 그 딸 머피의 물리법칙과 우주선에 있는 아빠 쿠퍼의 물리법칙은 어, 상대성 이론에 따라서 어, 같은 물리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이 물리학적으로는 우주 여행을 하게 되면 어, 시간만 늦어지는 게 아니라 그 아빠 쿠퍼가 젊음을 이제 유지했잖아요. 그것을 봤을 때 에, 그 젊음을 유지한다는 거는 시간만 늦어지는 게 아니라 이 몸의 신체적인 모든 리듬이, 신체 리듬이 다 늦어진다는 거예요. 이 신체 안에 있는 모든 내장 활동이든 모든 신체 활동이 다 아, 이렇게 슬로우하게 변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과 공간은 이 우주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 우리 인간들이 필요에 의해서 어, 시간과 공간을 도구처럼 개념화해서 어, 사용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성 이론을 이해를 하면, 하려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내 입장에서 내 관점에서만 보려고 했던 그런 경험적인 관점을 버리고 아, 상대방 입장도 고려를 해야 된다. 내가 내 몸이 중요하고 내 관점이 중요하듯이 이 우주의 다른 행성에 살고 있는 다른 행성의 생명체들도 <laughs> 그들만의 관점이 있고 수많은 은하계들 속에 엄청난 별과 행성에 살고 있는 수많은 생명체들, 그 생명체들의 관점도 모두 어, 동등하다. 그들이 보는 그런 상대적인 관점이 있기 때문에 그 관점을 통일하는 우주의 하나의 원리를 가지고 하나의 물리법칙을 가지고 통합하는 물리법칙이 있어야 된다. 그 기저에는 모든 우, 이 우주에는 전체에는 빛이라는 게 있거든요. 별, 음, 별에서는 빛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별이라고 하는 건 항성이니까 스스로 빛을 발하는 그 별에서 나오는 빛이 있기 때문에 그 빛은 우주를 통해서 모든 곳에 빛이 있기 때문에 그 빛의 속도 초당 삼십만 킬로미터라는 그 광속을 붙박이 원칙으로 딱 만들어 놓고 이 시간과 공간이 변하는 거죠. <laughs> 우주에는 어디를 가나 빛은 있으니까 그 빛을 기준점으로 삼는 거예요. 그냥 딱 그거를 기-, 고정불변으로 딱 해놓으면 그 외의 것이 변해야 되는 거죠. 공간도 변하고 시간도 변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틀에서 어, 상대성 이, 이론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